하면서 무슨 생각해?
키스하면서?
어.
맛이 좀 되니까. 아, 너는 무슨 생각하는데?
하려나? <laughs> 뭐야?
이번 주제야 이게.
어?
자, 오늘의 주제 빠밤.
빠밤.
남녀가 키스 전에 하는 생각.
너 최근 키스 언제야?
기억이 안 나.
<laughs> 나도. <laughs> 기억을 되짚어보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.
첫 번째는 우리가 키스 실력 테스트를 할 거야.
실전 테스트?
어, 실전 테스트.
좋지.
<laughs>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난 준비됐어.
아, 이거 아니라니까. 아유.
오, 맛있겠다.
Cherries. 체리 꼭다리를 매듭을 짓는 거지.
이걸 어떻게 매듭지어?
혓바닥으로.
제한 시간 1분 딱 주면은 시작하면 되는 거야. 알았어?
시작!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
시작! 이렇게. <laughs> 그렇게 하면 돼. 알았어?
준비 시작.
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되냐?
나 다 터졌어 진짜.
우리 둘 다 키스를 못하는 거야.
아이, 안 돼.
왜 안 되지?
우리 이거 너무 오래돼서 <laughs> 밥이 다 된 거야 이제. 그냥 이제 혓바닥 운동 좀 해야 돼.
아니 이게 어떻게 해. 오! 여긴 다 키스나.
아, 내가 바로 키스남! 날 이제 마포구 키스남이라고 불러라.
<laughs> 마키남?
마포구 키스남 마키남.
이제 토크로 넘어갈 건데 첫 키스 전에 무슨 생각했어?
오카이. 나?
응.
나는 키스하려고 한 달 동안 연습했어.
어?
벽 잡고서는 이런 식으로.
어떤 생각이 들어 너는?
직전에 눈을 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아, 그런 사소한.
눈 뜨고 하면 너무 금붕어 같잖아.
그치, 이상하지?
왜? 왜? 남자들은 무슨 생각해?
아, 이게 남자라고 얘기하긴 좀 그런 게 나는 이제 드디어 하는 건가? 기대감.
아.
첫 키스 때는 뭐 다 약간 그런 거지 뭐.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 이런 거 있잖아. 키스 한번 해줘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. 어?
저는 그런 생각 안 했어요.
아, 그냥 본능에 충실?
과연 어떤 느낌일까? 종 치는 건 솔직히 에반 것 같다. 종이
아무리 몰라도 내가 종 치는 건 쿨하겠지. 약간 이런 거.
약간 그런 거.
어.
요즘에는 하기 전에 무슨 생각해?
요즘에 하기 전에 입냄새 나나? <laughs> 넌 무슨 생각하는데?
난 키스하기 전에 일단은
난 너 생각 알 것 같은데, 하기 전에.
뭔데?
할까? 말까?
어떻게 알았어?
키스를 하면은 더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
뽀뽀만 하고 끝내면은 잘 수 있고.
야, 내가 너를 깨고 있었어, 이 자식아.
최근에는 어때요?
뭔 생각을 해, 이젠. 고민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. 이제 뭐 이렇게 있다가 좀 각도를 한번 잡아볼까 이렇게.
전혀 매너적이지가 않은데요.
<laughs>
누가 봐도 키스하러
그러면 키스 중에는 무슨 생각해?
응. <laughs> 키스 중에?
아,
첫 키스 때는 계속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, 뭔가.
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는 어떻게 정해?
그치, 그런 거 계속 생각한 거지, 나도.
아니, 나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몰라서 하다가 잠깐만, 언제까지 해야 돼?
응.
<laughs>
진짜?
하다가 중간에 무슨 생각했어?
가물가물하긴 한데, 와, 내가 남자랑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한다는 게 이상하고 신기했지. 넌 어땠어?
언제까지 해야 되지? 심장이 터질 것 같다. 얘한테 내 심장 소리 안 들리겠지?
<laughs> 귀여워.
비트가 변하면 안 되는데?
그냥 좀 신기하면서도 이 뭐 얘를 뭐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비벼? 뭐 짜장면 비비듯이 비빌 수 없잖아.
그래서 네이버에 키스 잘하는 방법 치면은 A, B, C, D, E, F, C를 그려라.
서로 첫 키스면 서로 A, B 전혀 비비지도 않고.
아니지, 한 명은 대문자, 한 명은 소문자로 할 수도 있죠. 혹시 너 대문자야, 소문자야? <laughs> 아니, 난 대문자여서.
그럼 너 지금도 그래? 하는 중에 무슨 생각해? 너 머릿속에 지금 나오는 그거 얘기해봐. 숨김없이.
키스를 하면 등을 만지는 게 좋아.
응.
그러니까 맨살.
어?
맨살.
갑자기 무슨 미친 소리야?
<laughs> 아니, 생각해봐.
어, 어.
키스를 하면 보통 손을 어떻게 둬야 돼? 미친.
이거지.
현재는 어때? 하면서 무슨 생각해?
키스하면서 바지를 내릴까 말까.
어.
바지를 내리면 잠을 못 자는데.
근데 진짜 쌉인정이다. 진짜 우리 슬프지 않냐?
아니, 나 행복한데?
아, 너 행복해?
어.
난 슬퍼.
아, 너는 무슨 생각하는데?
하려나?
와, 너는 하려고 생각하지? 난 키스를 하면서 그 다음 어떻게 행동해야 되지?
아, 나 우리 오래됐다, 그지?
어, 사랑해.
아, 사랑해.
어.
첫 키스는 정말 키스를 위한 이제 키스를 생각한다면 경험이 쌓인 다음에 이제 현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 단계를 밟기 위한 <laughs> 준비 절차라고 봐야지.
어. 5분 예열처럼. <laughs> 빵을 굽기 전에 예열을 먼저 해놔야 빵이 맛있게 구워지.
<laughs> 과연 성박사다운 얘기였다. 어려운 얘기도 아주 쉽게 풀어버리네.
암.
<laughs> 마음.
그러면 다음은 키스를 하고 난 후에.
응. 첫 키스 때는 잘 한 건가?
응. 대부분 이걸 것 같아, 근데.
어, 실수한 거 없나?
모르니까.
첫 키스하고 나서는 입술이 부르텄어.
미친. 어떤.
하여튼 넌 어땠는데?
너무 떨렸지? 난 계속 집 갈 때 동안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는데.
그러면 최근에는?
어떡하지, 이 분위기?
아, 분위기.
다음 단계를 가나?
다음 단계가 뭐죠?
맞아.
사랑을 나눠요.
<laughs> 바로?
키스가 끝나는 순간은 또 다른 시작이지.
저도요.
<laughs> 네.
예열, 5분 예열.
그치? 5분 예열하는데 빵 구울 생각하지 뭐 하겠어. <laughs> 빵을 만들고 구우려고 이제 접시에 담아서 넣잖아.
응.
담아서 넣어 그냥.
빵을?
<laughs> 빵을 정확히 잘 짚었어.
<laughs> 빵을 넣는다.
얼마 전에 그냥 갑자기 밖에서 키스를 했잖아.
응. 어.
그런 건 되게 좋았어. 그러니까 목적도 없고 <laughs>
제일 중요해. 목적이 없어야 돼.
목적도 없고 그냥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너무 설렜어.
나도 너랑 똑같은 거 같아.
그 엄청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어.
와, 근데 확실히 우리 둘은
너무 오래됐어.
진짜 뭔가 없어. 아, 살짝 회의감 든다.
현타시경.
현타와.
<laughs>
그래서 마키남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?
빵을 구울 땐 예열을 잘해라.
예열 필수다.
예열 필수다. 빵도 뭐 많잖아. 바게트 같은 것도 있고.
소세지 빵도 있고.
첫 키스 얘기 처음 들어보잖아 우리.
괜히 들은 거 같아.
쿨하자.
쿨해, 쿨.
응, 우리 사이 좋은 거 맞지?
좋아.
응. 오늘 목적 있는 키스 어때?
좋아.
<laughs> 할까 말까.
너 반칙이야. 너 도구 써.
아, 여기 감금도 안 돼요.
<laughs> 너 도구 써? 어?
더 안 돼요.
이 새끼 사이보그였네. <laughs>